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생리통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계실 텐데요. 도대체 어떤 약을 먹으면 좋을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어떤 약을 먹어도 효과가 잘 없었다는 분들, 오늘은 생리통에 관한 약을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생리통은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 때문에 생깁니다. 생리 전부터 프로스타글란딘의 분비가 점점 많아지게 되는데요. 이 프로스타글란딘은 다른 많은 작용도 하지만 자궁을 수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이것 때문에 아랫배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이런 생리통의 증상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생리통의 증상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배가 아프시거나 허리가 끊어지는 통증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심한 분들은 구토를 하시거나 설사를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증상들이 다양하지만 한 사람이 겪는 증상은 보통 반복이 되고 비슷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내가 원래 겪던 증상이 아니라 다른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면 병원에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리통 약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일반적인 소염 진통제 성분인 NSAID 성분과 타이레놀 계통의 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NSAID의 경우에는 생리통의 원인인 프로스타글란딘의 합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이 과도한 프로스타글란딘으로 인한 생리통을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타이레놀 또한 약하지만 이런 억제 효과가 있어서 생리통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주된 진통제 성분에다가 생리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파마브롬과 같은 붓기를 빼주는 약이나 부틸스코폴라민과 같은 복부의 경련을 잡아줄 수 있는 진경제가 포함된 경우가 있습니다.
생리가 시작되고 내가 이미 아프기 시작한 시점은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이 많이 된 시점입니다. 그때 먹으면 물론 효과는 있지만 진정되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플 때 드시는 게 아니라 아프기 전에 미리 드시는 방법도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정일로부터 하루 정도 전에 하루 두세 번 정도 아프지 않더라도 꾸준히 드셔주시는 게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미리 억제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진통제는 염증과 통증을 가라앉혀주는 약인데요. 주로 생리통이나 근육통, 두통 혹은 해열 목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 진통소염제의 경우에는 복통과 같은 위장관계 통증에는 잘 듣질 않습니다. 이러한 복통 혹은 위장관계 통증에는 진경제가 잘 듣는데요. 복부와 같은 내장기관은 평활근이라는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평활근이 어떤 이유에서건 과도하게 수축을 한다면 복부 경련과 같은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배가 쥐어짜듯이 아프거나 콕콕 쑤시면서 찌르는 느낌이 든다거나 이런 것을 모두 경련에 의한 복부 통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럴 때 진경제를 쓰면 훨씬 효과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알약의 경우에는 몸에 들어와서 붕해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알약이 붕해되고 몸에 들어와서 흡수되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거치게 되는데, 연질 캡슐의 경우에는 이미 붕해가 다 되어 있는 상태로 젤라틴이라는 캡슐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겉에 껍질만 녹게 되면은 체내에 빠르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새로 나오는 약들은 거의 다 연질 캡슐로 되어 있습니다.
약국에서 사실 수 있는 진통제 중에서 효과적인 약을 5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이 분류는 진통제의 성분과 함량에 따라 나눈 것인데요. 어떤 진통제가 복합제가 있는 경우에는 단일제는 제외하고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아세트아미노펜과 부틸스코폴라민이라는 진경제 성분이 합쳐진 약입니다. 타이레놀에 진경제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가 쥐어짜는 느낌이 심하다거나 아랫배가 콕콕 찌르는 느낌이 심하신 분들에게는 효과적입니다. 대표적인 약으로는 이렇게 샤이닝 정과 부스코판플러스 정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부프로펜 200mg에 파마브롬이 추가된 약입니다. 이것은 가장 보편적인 생리통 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부프로펜 200mg에 붓기를 빼줄 수 있는 파마브롬이라는 성분이 같이 들어간 약입니다. 이 파마브롬은 생리 전부터 해서 다리가 붓거나 몸이 많이 붓는 분들에게는 훨씬 효과적일 수 있는 약입니다. 이 약의 장점으로는 이부프로펜의 함량이 200mg으로 다소 낮기 때문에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한 알만, 강한 진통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두 알을 먹음으로써 이렇게 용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으로는 탁센 이브와 이지엔6 이브, 그리고 이브큐레이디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부프로펜 400은 200이랑 비교했을 때 함량이 더 2배가 들어갔기 때문에 효과는 좀 더 세고, 하지만 위장장애가 조금 더 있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나와 있는 약들로는 탁센 400이 있고, 그리고 이부프로펜의 경우에는 하루에 최대 3200mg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400ml로 한 알씩 드실 때는 최대 8알까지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덱시부프로펜입니다. 덱시부프로펜은 이부프로펜에서 유효한 성분들만 추출해낸 것입니다. 한 번에 300mg씩 드시게 되는데, 덱시부프로펜의 대표적인 약들로는 이지엔6 프로, 그리고 캐롤디, 그리고 여긴 없지만 탁센덱시 등이 있습니다. 다른 약들은 보통 두 알씩 드실 수 있는 약들도 있지만 덱시부프로펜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한 알씩이 권장이고 하루에 최대 4알까지만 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프록센입니다. 약국에서 줄 수 있는 보통 가장 센 성분으로 생각을 하시는데요. 생리통 말고도 치통, 허리 통증 같은 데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위장장애가 좀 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위장이 좀 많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프록센 계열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최대 1250ml까지 가능한데 한마디로 하루에 5알까지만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녹십자의 탁센 초록 색깔, 그리고 대웅제약의 이지엔스트롱, 유한양행의 확펜 등이 있습니다.
한 알을 먹는지 두 알을 먹을 수 있는지는 약마다 다릅니다. 같은 성분이라도 약마다 가지고 있는 함량이 다르기 때문에 꼭 먹을 수 있는 최대 용량을 확인하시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최대 용량을 넘어서 드시게 된다면 진통 효과가 커지기보다는 위장장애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생리통약을 먹는다고 해서 내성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이 생리통약을 1년 내내 매일 먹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길어야 생리 전부터 해서 일주일, 보통 한 3, 4일 정도 드시는 양으로는 절대로 내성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내성을 걱정해서 참으면서 생리통을 견디는 것보다 미리 진통제를 먹음으로써 생리통에 의한 삶의 질 저하를 좀 방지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생리통이 너무 심하거나 할 때 아랫배를 좀 따뜻하게 해주거나 핫팩을 붙이던지 해서 혈액순환을 좀 촉진해주거나 배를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통증을 완화시키는 거에 도움이 됩니다.
생리기간이나 또는 생리전 증후군들에서 기분 변화라든지 불안감, 초조함이 나타나는데 카페인이 그런 증상들을 촉진하곤 합니다. 그래서 카페인이 들어간 음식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커피도 그 기간에는 잠깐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몸이 붓는 증상들이 보통 수반이 되기 때문에 염분이 들어가거나 짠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생리통에 먹어볼 수 있는 영양제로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억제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오메가3를 먹거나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그네슘의 경우 몸을 이완시켜 주기도 하고 B6라고 불리는 피리독신도 생리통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나 피임약을 드셨던 분들이라면 마그네슘이라든지 비타민 B군의 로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 여러 가지 종류의 생리통 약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각각의 약에 대한 간단한 장단점을 이야기했지만 개인마다 무조건적인 것은 아닙니다. 본인에게 맞는 약을 찾아서 참지 말고 생리통이 있을 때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아파도 약을 안 먹고 견뎌보겠다, 약은 좀 부담스럽다고 하신 분들이 있으신데 생리통이 삶의 질을 굉장히 떨어뜨린다고 알고 있습니다. 통증이라는 거는 참아서 없어지거나 둔감해지는 게 아니라 더욱 예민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그리고 아프시다면 진통제를 얼른 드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약이 있으면 서울신문 약잘알 영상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